공공사구칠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신라교역입니다. 신라교역, 은, 는 동사는 원양어업 부문, 수산물유통부문, 철강사업부문, 농산물중개부문, 기타 사업부문을 영위하고 있음. 원양어업 부문에서는 중서부태평양에서 참치를 어획하여 판매하는 사업으로 조업 방법에 따라 횟감용 참치를 어획하는 참치연승어업과 통조림용 참치를 어획하는 참치선망어업이 있음. 철강사업 부문은 국내에서는 포스코, 현대제철의 철강 제품을 해외에서는 중국, 일본, 인도 등에서 철강 제품을 매입하여 판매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에 설립되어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 유가증권시장에 상장되었으며 원양어업, 수산물 유통, 스테인리스 등의 철강 판매업 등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원양어업 부문은 참치연승어업, 횟감용 참치, 과 참치선망어업, 통조림용 참치, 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참치연승선 아홉 척과 참치선망선 여섯 척을 보유함. 대시 수산물유통부문은 러시아 합작법인이 어획한 명태와 가나 및 키리바시 합작법인에서 어획한 참치를 수입하여 국내외로 판매하고 있음. 재무 대시 어가 상승과 고부가가치 횟감용 제품의 판매 증가로 원양어업 부문 성장한 가운데 수산물 유통 부문도 호조를 보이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매출 성장에 따른 판관비 부담 완화에도 원가구조 저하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유형자산 처분이익 감소, 금융자산 평가이익 제거 등으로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률도 하락. 대시 단체급식 산업의 성장으로 수산물유통 부문의 성장이 기대되나 글로벌 경기 둔화 영향에 따른 국내외 참치 수요 감소와 철강사업 부문의 부진 등으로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기준 장마감 신라교역의 시가총액은 천육백칠십팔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신라교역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육백육십사 위입니다.
신라교역의 상장 주식수는 천육백만 주입니다. 신라교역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신라교역의 피이알은 십일 점 팔삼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사 점 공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이 점 칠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팔백팔십칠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삼만 오천사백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삼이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팔백팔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삼공 배, 삼만 오천사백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칠칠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사십구억 원, 백육십구억 원, 백사십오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칠십칠 번지억 원, 사백사십오억 원, 백사십이억 원입니다. 신라교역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팔 번지 십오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육천팔백칠십팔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육십칠 점 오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 점 사칠 더하기 영 점 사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오십구 점 이육이.